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단어 생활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닥터김, I missed you.
I missed you, so yeah.
아하하, 네네. 아, 오늘따라 더 멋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우리 안 선생님도 너무 백합 한 송이 같아.
아유. 아, 그런 것 같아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가지로 시작할까 그랬더니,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거로 또 시작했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는 stop으로 시작되는 표현을 했는데, 오늘은 to로 시작되는 표현.
네, 네.
굉장히 생각보다 많네요.
많죠?
Too로 시작되는 표현이 어떻게 있을까?
네, 대충 이제 그 too로 시작하면 어떤 게 과다할 때, 적절해야 되는데 과다할 땐 그 형용사 수식어 앞에다가 too로 써요.
음, 아, 과다? 아, 네. 아, 과다할 때, 그럴 때 쓰는군요.
네. 이제 요즘은 날씨가 좀 chilly하죠.
Chilly, 쌀쌀하다, 서늘하다.
서늘하죠. 근데 조금 더 있으면 진짜 겨울 되면 춥죠.
네네.
근데 진짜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그럴 때는 춥다를 cold라고 그러죠.
아, cold. 응.
그 앞에다 too를 쓰면 돼요. 그러니까 too cold.
아, 그럴 때 too cold 쓰는군요.
그러면 너무 덥다 할 때는 뭐라고 쓰죠?
아우, too hot.
그렇죠. Too hot.
네네. 그렇게 하면 되는군요.
네, 그럴 때 정도를 벗어나서 너무 과한 그런 그 형용사 앞에 써서 네.
아하. 그렇군요. 정도를 벗어나서 좀 과할 때, 형용사 때.
이제 양을 나타낼 때 있고 수를 나타낼 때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양을 나타낼 때도 있고 수를 나타낼 때도 있다.
네.
자, 그럼 오늘 too로 시작되는 표현 우리 또 단어로 외워보도록 할게요.
네.
아, 너무 많아.
어떤 그 양이나 정도가 많을 때는 too much.
네. Too much.
네, too much 그러지.
그래서 too much 우리가 생각 없이 too much를 썼었는데 이론적으로 알려주고 나니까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네. 근데 양일 때는 too much만 하나, 둘 셀 수 있는 거는 too many 그러죠.
음, 그렇지. Too many. 수를 할 때는 too many, too much.
네, 그렇게 쓰면 돼요. 네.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너무 크다 그럴 때도 그러면 too large 이러면 되는 거야?
그렇죠.
아하.
사이즈가 크고 적을 때는 too large.
사이즈도.
그 반대로 너무 적을 때는 뭐라고 그래요?
아, small. Too small.
Too small. 그렇죠. Too large, too small.
그다음에, 네.
네, 그럼
우리가 단어 하나 있을 때는 그냥 몰랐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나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쉽죠? 그동안에 사실은 많이 썼던 거를 우리가, 아, 그냥 생각 없이 썼던 것 뿐이지, 사실 그 전에 많이 썼던 단어입니다. 자, 진도 나갈게요. 자, 너무 커 했을 때 too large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옷을 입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어머, 살이 쪄서 그런가 봐요. 옷이 막 끼기 시작해요. 뭐, 내 깎인다.
꽉 낀다. 낀다 할 때는 too tight.
타이트.
Too tight.
네, 타이트.
네.
그래서 뭐, 타이트해요. 뭐, 꽉 껴요. 막 이러는데, 여자들의 고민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 꽉 낀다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too tight.
너무 클 때는 too large.
네, large. 네, too large.
근데 너무 적을 때는 뭐라고 할까요?
Too small.
그래서 too small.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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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small.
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 옷이 너무 커서 헐렁할 때가 있어.
헐렁할 때, 헐렁하다.
헐렁하다. 그거 too loose라고.
아, loose. 아, too loose.
Too loose. 네, too loose. 네, too loose.
네, 그럴 때 또 쓰면 되는군요.
네, 그렇죠.
그래요. Too를 그렇게도 썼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오전에 어디 미팅이 있었는데, 아, 차가 너무 많이 막힌 거예요.
네.
그래서 늦었어.
아, 그럴 때 늦다는 말 앞에다 too를 쓰면은 too late.
아, 네. 네, 늦다. 네네.
네, too late.
네, 네, 그냥, 네, 너무 너무 늦었다.
그렇죠. 네.
거기서 too late. 네, 그래서 너무 늦었어요. 거기 표현에서도 Too late for me.
Too late for a meeting. Too late for a meeting. 하면 되죠. 네.
네네. 그렇게 썼군요.
아까 우리 또 얘기에 나왔는데, 아, 오늘은 좀 그래도 그렇게 춥진 않아요.
네.
근데 요즘에 한동안 추웠었잖아요. 많이 추웠을 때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too cold, too cold.
Too cold, too cold. 너무 더울 때는 too hot, too hot.
네네네. Too hot.
그렇죠. 네.
아, 그런데 이럴 때도 이런 말 쓰나? 어떤 사람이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보니까 아, 담백하지가 못해.
느끼할 때가 있죠.
아, 느끼할 때가 있어.
아, 그럴 땐 greasy라는 말을 써요.
Greasy.
Too greasy, too greasy.
Too greasy.
네. 네.
아, too greasy. 어떤 사람이 말을 하거나 행동할 때 가끔 그런 남자가 있어.
그렇죠.
Too greasy. 아유, I don't like.
좀 느끼한 남자들이 있죠.
그렇죠. 네네네. 느끼한 사람도 그럴 때도 쓰는군요.
네.
Too greasy. 아, 그 외에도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더울 때 too hot.
Too hot.
Too hot. 네. 그 다음에 just too cold.
너무 추울 때는 too cold, too cold.
예. 그 다음에 작을 때 too small 하기도 했고.
네.
아, 이럴 때도 쓰나요? 내가 많이 많이 너 행복했어. 즐거웠어. Happy.
I'm too happy.
아, I'm too happy. I'm too happy.
네.
그때도 I'm too happy 하고.
그 말 나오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그 복지관을 운영하는 그 복지관장인데, 교수님, 나 요즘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하다는 사람이 있어. 그 왜 이렇게 너무 행복하냐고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기 일을 알아주고, 그 인지해준다.
아하, 뭐, 네네네.
그 얼마나 사회생활에 좋은 거예요.
네네, 그렇구나.
그죠? 많이 베푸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게 돼 있거든.
음, 음.
그래서 I'm too happy 그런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때. 그런 뜻이에요. 예.
아, 그래서 그분은 인생을 살면서 의미를 먹고 사는구나.
그렇죠. 네, 네.
아우, 그런, 네, 아, 제가 아는 관장님이신가요? 네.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아마 그럴 수도 있겠어요.
네, <laughs> 그래요.
네네. 그때 보니까 인상도 아주 자상하시고 그러시던데.
네. 네, 네. 그분, 네. 그것도 맞.
아, 그래서, 아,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네.
아, 아마 관장님한테 그랬을 것 같아요.
음,
관장님 덕분에 고맙습니다. 좋은 강좌도 열려주시고, 좋은 또 이렇게 또 무대도 만들어주시고, 그날도 많은 사람들이 인사하는 걸 봤는데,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우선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의미를 먹고 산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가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네.
그러네요. 저도 크리스마스 때 너무 행복했어요.
아, really?
왜냐면 크리스마스 때 산타 복을 입고 많은 곳을 다니면서 봉사를 했거든요.
네. 아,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네, 산타 할아버지가 있으니까 당연히 저 산타 할머니잖아요.
네. 좋은 일 하셨네. 음, 그렇죠, 네.
네, 산타 할머니라 그러긴 그래서 그랬더니 산타 이모라고 불러주더라고요.
아하.
네, 산타 이모 하면서 그다음 굉장히 too happy 했습니다. 네네, 네네.
Good for you. 네, 잘했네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은 too로 시작되는 표현을 우리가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우리 평상시 때 많이 썼던 거예요.
네.
많이 썼던 건데 그냥 의미 없이 그냥 줄줄 했지만 아, 어떤 때에 써야 되는지도 교수님이 자세히 알려주셔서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음,
쉬운 거지만 다시 한번 또 복습 들어갈게요.
그러죠.
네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
네.
어떤 양이 내가 적절한 양보다 더 많은 걸 가져왔을 때 그때는 too much 그러죠.
음. 아우, 네, too much, too much, 네네.
그다음에 하나, 둘, 셋 세는 보통 명사, 숫자가 많을 때 too many.
아, 수량으로, 네. 어, 근데 too many? Many, 네네네.
아, 예를 들어서 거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 Too many people.
음.
Too many.
아, 그렇죠. Too many people.
There are too many people.
네, there are too many people.
그때 네, too many.
네네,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옷을 입어보는데 꽉 껴.
Too tight.
맞지 않고. 그럴 때는 too tight.
네, too tight. 네네.
그럼 너무 크다 할 때는 뭐라죠?
Too large.
Too large.
네네.
너무 작을 때는 too small.
너무 작고, 뭐, small? 네, too small.
Too small, too small.
네.
그 다음에 헐렁해. 너무 too loose.
아, too loose. Loose.
네.
네네네.
그래서 그 loose의 그 발음이 중요한데 loose거든요.
음. 네, LOOS.
그 발음은 se가 형용사로 쓰이기 때문에 loose라고 그래.
네.
Too loose.
Loose. Too loose.
너무 헐렁해.
네, 너무 헐렁해. Too loose.
예.
네, too loose.
근데 이건 뭐 좀 덧붙여 얘기하면 너무 큰 사람 있죠?
네네.
체구가.
네네.
그럼 옷을 달 때 어떤 걸 달라죠?
그냥 뭐, 2X large, 뭐, 특대, 네, 네네.
특대, 특대 달라 그러죠. 특대를 영어로 extra large라고 그래.
아, extra large?
네, too 안 쓰고 extra large.
어, 그냥 우리는 too, 아, extra large.
특대라고 그래, 그때. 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은, 어, X large, 2X large, 막 이랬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완전히 큰 거, big size.
그렇죠. Too보다 더 큰 걸 extra로 그래.
아, extra large로 이야기를 하는군요.
네. 엑스트라라는 말은 왜 저 영화에 나올 때 그 가끔 나오는 사람들 있죠?
네네네. 그렇죠. 네, 사이드에서, 네, 특별한 경우, extra large.
그렇죠. 네. 네.
아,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체구가 큰 사람들 옷 입는 거 고민을 해서 큰 옷 전문점이 따로 있어요.
그렇죠. 어.
Big size만 생각했는데, 어, extra large. 기억하세요.
근데 옷가게 가서 난 특대를 주세요. 그때는 뭐라고 그럴까요, 여러분?
응.
특대를 주세요.
엑스, 그럼 extra large?
부탁합니다. 때. 다음에 뒤에다가 부탁드려요.
네, 네, please.
Please. 네, 어이, 뭐, 잘하시네, 이제.
네, 네, 그러죠. Please. Extra large, please.
네.
아, 네네.
Extra large please. 네, 하면 되죠.
Because of you.
네. <laughs>
<laughs> 네, 됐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제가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 이제 잘 교통 때문에 늦는 경우가 있어요.
지각을 할 때, 아, 나는 교통체증에 걸려 있다 그런 말은 I am in traffic jam, traffic jam.
지각할 때. 둘, 음, 음, in, traffic jam, jam, traffic jam까지.
교통체증을 그러는데, 아, 그래서 내가 늦었다.
네, traffic jam까지 가야 돼요.
이제 이유를 얘기할 때, because I was a traffic jam on my way to school.
네네, 네네. 네, because I, 네, 그래, too late, Too late, 네.
그랬을 때, too late. You are too late. 그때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too late, too late, I'm sorry.
미안해. Too late. 네. 그 다음에 이제 날씨가
<laughs> 네네, 음,
mild하지 않고 온화하지 않고 너무 추워.
음, 아, too cold, cold, 네네.
그럴 때는 too cold 그러죠. 그거보다 조금 덜 추울 때는 좀 을씨년스럽다는 뭐라 그러죠?
Too도 써야 되나, chilly?
아, 그때는 안 써도 돼.
안 써도 되죠.
Chilly.
그냥 chilly, 어, chilly,
그냥 chilly 하죠. 아, 그보다 이제 더 더 추울 때.
많이 더 추울 때 그냥 too cold로 하고 too cold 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뭐 그냥 chilly 그냥 하면 되는군요.
네, 온도가 더 내려갈 때는 too cold. 네, too cold. 그렇죠. 그 반대가 너무 더운 건 too hot, too hot.
너무 hot, too hot.
그렇죠.
너무 너무 했을 때는 too hot으로 하지만 아 그때는 그냥 그때는 음,
네. 그래서 날씨를 나타낼 때 too를 쓰면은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다.
그렇구나. 이제 강하게 네네네.
정도 지나친 것을 얘기할 땐 형용사 앞에다가 too를 써라. 또 마지막으로 하나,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달콤하지 sweet하지도 않고 느끼한 거 있어.
그렇군요. 음, 네. 아, 느끼해.
그럴 땐 greasy라고 쓰죠.
아, greasy.
Too greasy.
Greasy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이제 설명할 때는 음식에 얘기하지 않고 사람의 표현에서 늦게, 아, 괜찮나요?
네. 아, 그래도 돼요. 그 사람 성격이.
어허, 그렇구나.
아, greasy해. 그럴 땐, 네, 그럴 때도 씁니다.
Greasy해. 네네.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이거 음식이 담백하지 않고, 뭐, sweet하지 않고 그냥, greasy해.
그렇죠, 네. 네. 아, 성품이 좀 nice하지 않고,
그런데, 내 성품. 사람도 사람도 그렇게 표현하는군요.
왜 아주 사람도 쌈박한 사람 있죠?
아유, 네, 맞습니다.
판단력이 빠르고 generous하고 nice한 사람.
음, 음.
He's a nice person 그래.
네네, nice person이 참 좋은데, 아, 그렇지 않은 사람이 간혹가다 있어요.
아주 좋은 사람. 그렇죠. 네. 네.
물론 저는 싫어하죠. 네, 그런데, 아, 그 분위기에 따라서 이제, 아, 그럴 때도 음식의 맛으로도 표현하지만, 사람의 표현할 때도 greasy 표현하는군요.
그렇죠. 네.
네, too greasy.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too로 시작되는 표현을 알아봤어요.
네, 네.
우리가 평상시 때 많이 썼던 거지만, 아, 어디에다 어떻게 써야 되는 걸 정확하게 알고 보니까 앞으로 쓸 때 정확하게 잘 표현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간단한 영어 같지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단어 영어. 여러분 도움되셨나요? 좋으셨나요? 잊지 마시고 뭐 좋아요. 또 뭐예요? 구독 함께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교수님 모시고 다음 과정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우리 시청자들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